안녕하세요. 아우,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날씨가 완전 여름. <laughs> 대구, 여기 대구인데요. 대구는 완전 여름. <laughs> 봄 없이 엊그제까지 춥다가 어제 오늘 햇살이 엄청 덥습니다. 지금 현재 온도가 20.4도? 바닥에 있는 온도계는 20.4도, 20.4도에 습도가 <laughs> 27%. 요 바닥에 제일 시원한데 그거 그러니까 요 한 서 있는 사람이 느끼는 것은 한 25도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엄청 더워갖고 땀나요 지금. <laughs> 아유, 네, 지금 너무 덥다 보니까 갑자기 앞으로 올여름 또 어떻게 나나 걱정이 갑자기 되네요. 이게 지금까지는 딱 좋다고 생각했는데 얘들 <laughs> 지금 이제 오늘 밀착 취재를 하려고 카메라를 들었는데 쉽지 않네요. 심층 취재, <laughs> 밀착 촬영, 모공까지 보일라. <laughs> 예, 염자 작년에 샀던, 작년 1년 내내 굳힌, 크기는 안 큰 것 같습니다, 진짜로. 여기까지 턱 밑에 목구멍까지 목질화를 <laughs> 시킨 <laughs> 염자, 꽃피는 염자. 그리고 여기 우주목 아기 때부터 키운 우주목 살아 있습니다, 아직. 그리고 할로윈 작년, 아니지, 23년 가을 그때 그때 데리고 온 할로윈 군생, 얘는 철화가 아니고 군생입니다. 뽕실뽕실 이쁘죠, 꽃송이 같이. 이렇게 이 정도 물 들으면 물만 들어도 이쁜데. 그리고 옆에 아주 조그만 찌질찌질한, 아직도 찌질찌질한 얼굴을 하고 있는 매직잼 골드. 하도 키가 다 바닥에 붙어 있어가지고 키 좀 키우느라고 웃자라 있습니다 지금. 그리고 얘 파키포리아 작은 거, 얘가 원래 먼저 들어온 건데, 아유, 밑에 뿌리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계속 요양 중이다가 이제 좀 꺼내갖고 이쪽에다 놨는데 잎이 아주 작습니다. 이거 영양제를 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블랙 캐시미어 조그만 꼬마, 얘는 그냥 흑사 생을.
얘가 갈색으로 이렇게 물들면 엄청 이쁜데 얘가 밖으로 못 나가니까 이렇게 초록으로 있으니까는 진가가 안 드러나네요. 새끼도 잘 치고 진짜 얘도 에오니움이니까. 그런데 귀엽고 엄청 갈색으로 싹 물들고 하면 엄청 이제 이쁜데 멋진데 키우기도 쉽고 순하고. 얘는 에오니움, 아니 저기 뭐야 그 우주목 백금. 얘도 이제 목질화가 돼가네요. 많이. 처음에 이렇게 왜 목질화 안 되고 이렇게 <laughs> 영양 푹 줘가지고 덩치만 키우네요. 줄기까지 버는 건 줄기까지 굵직한데 막 줄기까지 이렇게 훅 시들면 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상태였거든요, 얘가. <laughs> 이제 좀 단단해져 가지고 잘 서 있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벽어형 금인데 금이 어디로 가버렸네. 금이 금값이 세가지고 금이 도망가 버렸네. <laughs> 금값이 오르니까. 아유, 누가 금을 훔쳐갔나, 금이 도망갔는가. 칠복수 잘 있습니다. 얼굴은 좀 작아졌지만, 이제, 단단하게 이제 자리 잘 잡은 것 같습니다. 자구들이 한 대여섯 개씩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그 자구들이 아주 이뻐가지고 얼른 성공하고 싶습니다. 한 오래도록. 아, 진짜 예쁜 모습 될 때까지 한번 키워보고 싶습니다. 얘는. 그리고 얘 야곱새니 금이, 아우, 비행기. 예, 공항이 가깝거든요. 근데 원래 저런 정도 소리 안 나거든요. 군 전투기 훈련할 때나 전투기 소리가 가끔 나서 그렇지 그거는 세게 나는데 여객기 비행기 소리는 거의 안 나거든요. 여기서 바로 내리는 데래 가지고 소리가 하나도 안 나고 그냥 둥둥 떠가는 구간인데 여기가 <laughs> 저 가끔 저렇게 비행기 소리가 조금 날 때가 있습니다. 좀 <laughs> 아, 야곱새니 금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엄청 이쁘게 이게 금 들어가는 이 보랏빛 물드는 거하고 금 이렇게 보랏빛하고 흰빛하고 노란 이게 녹색하고 이게 엄청 조금 더 얘는 이제 조금밖에 안 들은 거라서 이런데 조금 더 짙게 보랏빛이 되면서 그러면 흰빛 어딘가에서 막 금빛이 또 나요. 하얀 요런 하얀 요런 것이 섞여 있으면서 해갖고 엄청 이쁘거든요. 멋있고 진짜 어디서 그런 다육이 어디서 본 적 있나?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잎 모양도 좀 개성이 있잖아요. 특이하잖아요. 이런 잎사귀가 잘 없잖아요.
근데 다 이게 약간 줄기 나가는 이런 모습도 그렇고 진짜 야곱센이 매력이 이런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이쁩니다. 색깔 더 넣어야 되는데. 여기 또 이게 꽃이 꽃봉오리 맺은 채로 와가지고 꽃이 필 때까지 무슨 할란가 모르겠네요. 얘가 꽃 피기가 엄청 어려운 것 같아요. 실내가 이게 베란다가 엄청 습도가 공중 습도가 없다 보니까 여기 이런 데 나는 잎들이 다 말랐거든요. <laughs> 아우, 참 비행기. 그 정도로 공중 습도가 없으니까 아주 이렇거든요. 얘 엄청 이쁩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애 둘이는 메두사, 에오니움 메두사 철화. 이게 작년 1년 동안 내내 굳힌 애입니다. 얘가. 얘 원래 요만했는데 얘는 하나도 안 크고 그대로 있으면서 큰 잎장만 말라가지고 떨어지고 얘 이제 굳은 잎장만 있는 하나 달라진 게 없어요. 그 정도고 1년 동안. <laughs> 얘는 이게 조금 커졌습니다. 이게 압축이 좀 풀린 거죠. 이게 밑에가 물러가지고 거기를 잘라내고는 큰 초록이, 커다란 초록이 그 화분에다가 그냥 꼽아놨거든요. 그랬더니 얘가 이제 그 데서 물을 받아 먹으니까 뿌리 나면서 막 이래가지고 이만큼 이렇게 길쭉하게 커졌거든요. 어쨌든 얘도 조금 그랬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영양제를 한번 줘야 되나. 홍등 얘가 좀 물이 빠졌네요. 좀 더 들기를 바라는데 실내니까 뭐 베란다니까 그렇게 되지를 않네요. 그리고 얘 이제 흑사, 아니지, 이제 흑법사 철화. 남들은 막 그래 갖고 뺑뺑 돌려가면서 막 자랑을 그런 것도 잘하시던데, 그런 것도 할 줄 모르고 <laughs> 원 주인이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학인지 두름인지 막 그런 모습 닮은 흑법사로 한번 키워보고 싶거든요. 밥은 엄청 많죠. 얘도 에오니움 포세이돈 철화. 그냥 포세이돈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서 거기겠지 그러고 이게 하나 요만한 거 적당한 가격이 있길래 뭐 다른 거 사면서 하나 산 거거든요. 그래 얘도 조금 컸어요. 물이 그래도 에오니움들 잎이 이렇게 철화들은 잎이 좀 작잖아요. 그러니까 물이 들라 그러면 좀 잘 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. 빠지기도 잘하겠지만은 들 때도 잘 든다. 그런 생각, 그래 보입니다. 얘도 에오니움 매력이라는 애인데, 지난 영상에서 있었던 그 얼큰이, 이제 그 쌩얼이 되었던 걔랑 얘랑 같이 산 애인데, 얘도 그러니까 잎이 조그만 하니까 얘 아직 뿌리도 제대로 안 내렸는데 뭐 이제 조금씩 내리고 있겠죠. 근데 뭐 이름이 매력이거든요. 이래서 <laughs> 매력 발산한다고 이렇게 굳이 매력 발산 안 해도 봐줄 수 있는데 뭐 색깔 물이 잘 들고 있어요. 이쁩니다. 벌써부터 매력 발산한다고 재롱 떨고 기특해라. 그리고 얘는 마리안느 뭐 혹은 밀크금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유백색 무슨 어쩌고 뭐 브루게이트 뭐 이런 애랑 같은 동족이거든요. 이게 지금 처음에 올 때, 그 영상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더 빨갰거든, 밝았거든요. 근데 이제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에 있으니까 이게 좀 녹색이 더 짙어져 가지고 이게 붉은 게 좀, 이게 금붉은 그런 걸로 약간 주황빛 나는 금붉은 뭐 이런 쪽으로 좀 빠졌거든요. 근데 뭐 어차피 성장시킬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자구도 한 6개인가 7개인가 달고 있는데 이쪽이 자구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쪽만 가득하고 <laughs> 이쪽으로도 좀 자구 나와주기를 바라고 한 네다섯 개만 나와주면 <laughs> 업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이뻐할 텐데 아직 이쪽이 자구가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밀착 퀴즈 처음으로 하려니까 이게 좀 쉽지 않네요. 그리고 여기 블랙 캐시미어가 하나 있고요. 예전에 있던 인물은 참 없습니다. 작년을 힘들게 보내가지고. 그리고 얘 할로윈 얘가 여기가 꽃대였어요. 얼마 전에 찍었을 때 얘가 여기 이렇게 딱 붙은 얼굴이었는데, 그러고 나서 한 이틀인가 3일인가 후에 보니까 우연히 보니까 얘가 이렇게 <laughs> 쑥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꼬부라지는 거예요. 그러고 보니까 이게 꽃대인 거죠. 그 말로만 듣던 에오니엄 꽃대. <laughs> 그래가지고 잘랐어요. 그래가지고는 이래갖고 놔뒀는데, 뭐 운 좋으면은 여기서 자구가 바글바글 몇 개 나오고 새롭게 이렇게 군락을 형성할 수도 있는데 모르죠. 그거는 내 맘이 아니라서. 이런 꽃대가 이렇게 꼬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참 별일이죠. 그래갖고 잘라줬습니다. 그리고 요거도 이제 그 인물 좋은 몸매 좋은 할로윈 이올로가 있고요. 엄청 큰 얼굴이랑 이렇게 섹시한 몸매를 가진 할로윈 여기 있고요. 옆에 여기 저기 뭐야 그 블랙 캐시미어 있고, 여기 지난 영상에 소개한 홍매화, 깨끗한 홍매화 철화 두 개 합식한 거고요. 요거 이제 저기 그 작년 2월 말쯤에 산 핑크 마녀 생을, 요거도 핑크 마녀 생을 같이 샀던.
여기 이제 확법사, 이게 당인금인데 금발이 어디 숨었는가, 금발 별로 <laughs> 드러내지를 않네요. 그리고 요거 이제 저기 화춘, 요거는 돌멩이 리톱스. <laughs> 별거 다 있습니다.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. 이거 핑크 마녀가 얘는 1년을 작년 2월 말쯤에 사가지고 하도 버블버블 얼굴이 커가지고 얼굴을 줄인다고 그냥 방치해놨던 것이 이제 가을 되니까 여름 끝나고 딱 보니까 얼굴이 조그맣게 있는 거, 정말 속만 있는 걸 그 이후에 이제 얼굴을 잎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지금 요 정도 컸거든요. 얼굴이 좀 조금 커졌죠. 얘는 얼굴이 저 정도, 저거보다 더 적어요. 더 조그만해요. 얼굴이 저 정도만 커져도 좀 괜찮을 텐데 얘 좀 얼굴 좀 키워야 됩니다. <laughs> 너무 버블버블해도 문제인데 이렇게 얼굴 너무 조금만 해도 관상 가치가 없잖아요. 조금 더 약간 보암직해야 돈값을 해야지. 보암직하고 키움직하고 이런 그런 정도의 덩치는 있어야지. 그리고 여기 제가 뭐더라, 붉은 끝동. 아까 그 이쁜 매력하고 같이 들어온, 매력 철화하고 같이 들어온 들이 이제 생생하잖아요. 이 정도 저렇게 심어갖고 밑에 내려놨다가 어제부터 여기 자리로 이제 올려놨는데 햇빛이 너무 강한가 싶기도 하고 아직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파키포리아, 파키포리아 이뻐요. 새파래도 초록이라도 이뻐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도 블랙 캐시미어 하나 있거든요. 저 잘생긴 블랙 캐시미어 걔랑 같은 집에서 같은 날 온 건데, 여기 올 때 얘가 이쪽 옆에 붙어 있던 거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부러졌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옆에다 또 꼽아놔갖고 개체수 늘어나고. <laughs> 아, 진짜. 얘 뭐 향기 나는 애라고 알부카, 알뿌리 식물 알부카 넬소니 뭐 그런 거고. 잘 있습니다. 저 이래도 이렇게 이쁜 그림분도 있답니다. <laughs> 이거 한 2주 전 그때 다육이를 부탁해 님이 그 뭐야 행복한 꽃그릇 거기 생방 라이브 할 때 달리기 해가지고 이거 한 사람 뽑는 데서 제가 당첨이 됐답니다. 아우 진짜 별일이야 진짜. <laughs> <laughs> 꽃분이래 가지고요. 그냥 달린 거였는데 한 사람 뽑는 거, 다부님 팬들이 많잖아요. 그리고 행꽃 팬들도 많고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달리는 건데 거기서 제가 한 명 뽑는 데서 이게 당첨이 됐답니다. <laughs> 아우 진짜. 아우 저놈의 비행기. 아우 그런 귀한 꽃분이랍니다. 예, 그림 분이 화분이랍니다. <laughs> 일생에 난 그런 거 별로 인연이 없어서 그런 거 관심도 없고, 그런데 요즘에 이제 그냥 아우 뭐 왔으니까 그냥 내가 있을 때 하니까 뭐 한번 달려보지 뭐 달려줘야 맛이 아닌가 이러면서 이제 그냥 달린 거였는데 제가 당첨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. 진짜. 여러 명 뽑는 데서 된 것도 아니고 한 명 뽑는 데서 분명히 한 150명 이상은 됐을 텐데. 진짜 별일이야 진짜. <laughs> 이렇게 몰로들 있고 조그만 꼬맹이 몰로들은 저기 거리대로 내쫓았답니다. 거리대에 내쫓아 잘 있어요 걔들. 약간 벌고족족해졌던데. 그래가지고 그 자리 몇 개 옮긴 것이 이렇습니다. 그냥 뭐 수시로 옮기지만 <laughs> 이렇게 이 에둘리스 얘가 파키포리아하고 같은데 이제 하얀 분이고 쟤는 초록이고 그런 차이죠. 요거 얘들 얘 친구들 뭐 비슷하게 생긴 짧고 길고 똥똥하고 날씬하고 그런 차이가 있는 애들 몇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요. 파키포리아 닮아가지고 <laughs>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얘는 며칠 전에 지난번에 화분 엎어먹은 거, 그게 해필이면 그 뭐더라? <laughs> 할로윈 친구, 샐러드볼 철화 그걸 엎어 먹었거든요. 그것을 부러진 거 여기 철학계 있는 부분이야 해필이면. 그래가지고 여기다 또 꼽아놨답니다. 얘는 홍동백금이라는 에오니움의 또 철화인데 좀 커봐야 됩니다. 너무 아직 애기애기한 거. 여기 이제 염자, 얘는 무지개 염자, 얘는 꽃피는 염자. 그리고 우리 집 대장 염자. 예, 염자 이제 꽃이 져가지고 꽃을 이제 다 이렇게 따줬어요. 꽃은 따주고 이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. 분갈이 한 거에 거름기가 좀 있게 덩치를 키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름기 약간 있게 심어줬더니 얘가 거름빨을 받아갖고 색깔이 이렇습니다. <laughs> 색깔이 그런빨 받고 있습니다 지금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긴기아난 이렇게 꽃이 가득하답니다. 가득 다 만개했습니다. 거의 90%, 85% 핀 것 같네요. <laughs> 나 얘 향을 모르겠는데 문을 항상 이렇게 열어놔서 그런가. 아무튼 향을 모르겠어요. 아무튼 나고 있겠죠. 뭐 향 안 나도 이쁩니다. 뭐 어쨌든 몰라도 꽃이 아주 깨끗한 순백의 그런 흰 꽃이라서 이쁩니다. 예뻐요. 이 정도로 꽃이 만개했고요. 아우, 이렇게 이거 보니까 또 가재발, 개발이도 하나 풍성한 걸 하나 사고 싶네. <laughs> 개발이 이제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. 개발이가 아우 한 3포트 정도만 이렇게 딱 심어가지고 꽃을 가득하게 해마다 그래갖고요 키우고 싶네요 진짜. 이렇게 이렇게 클로즈업, 이쁜 게 다 안 당기는 것 같아요. 해가 있을 때 하면은 좀 더 이쁜 모습을 담을 수 있을까 그러는데 그래도 아쉬움이 남는 영상이네요. <laughs> 저쪽에 비닐이 안에 그 아악무 있던 애들 하도 잎이 안 살아나서 아악무 저기다가 시원한 데다가 옮겨놓고 이게 뭐랄까 여기 이쪽에는 공중습도가 모자라서 잎이 자꾸 더 쪼그러지는가 싶어가지고 아직 안 깨어나나 싶어가지고 저기다가 아악무 두 개랑 다른 거랑 이렇게 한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저기 비닐이 안에 이렇게 <laughs> 모셔놨습니다. 습도 좀 저기 이렇게 높은 곳에서 잎 좀 깨어나라고 그려놨습니다. 에오니움도 저기 뿌리 하나도 없이 온 거 두 개가 있는 거 저기다가 모셔놨습니다. 요양 안정 <laughs> Incubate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어도 하나 요 비닐이 씌워놨습니다. 공중습도가 모자라서 안 깨어나는 게 늦나 싶어가지고 너무 쪼그러지니 할로윈도 이 안에 하나 들었습니다. 진짜 아, 이제 이쁜가요? 밀착 취재를 한다고 했는데 제대로 안 돼. <laughs> 제대로. 아, 촬영을 할 줄 기술이 모자라가지고 이렇습니다. 매일 그냥 실방 보면서 그냥 밤낮으로 그냥 아주 유혹에 시달리고 <laughs> 지름신이 왔다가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그냥 아주 아유 침질질 흘리면서 지름신하고 싸우고 아우 이렇습니다. 이쁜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아 진짜 그만 사야 되는데 <laughs> 이쁜 것은 얼마나 많은지 싸고 좋은 게 막 늘리게 많아가지고 아 진짜 이렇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